왕자가 탐나나? <laughs> 와서 앉아보라고. 슬슬 돌아가야겠어. 서류 작업이 밀렸거든. 도망칠 곳은 없는 것 같네.
일단 기본 속도가 117에 효과 저항은 30%. 효과 저항이 좀 높고 속도도 좀 빠른 편이긴 한데 이 스킬 최대 생명력이 10% 증가합니다. 적의 스킬 사용 후 아군이 중독 맹독 상태라면 약화 효과를 전부 해제하고 해독을 사용합니다. 한 턴에 한 번 발생합니다. 해독, 아군 전체의 약화 효과를 해제하고 1턴간 면역을 발생시킨 후 자신의 스킬 쿨타임을 초기화시킵니다. 일단 중독 맹독 상태를 치유하는 거는 사실상 죽레이 전용으로 나온 카운터라고 볼 수가 있죠. 좀 아쉬운 거는 지금 죽레이 카운터로 쓰는 게 용룬이랑 디리벳이 이렇게 있는데 걔네들은 이 수면, 그러니까 중독 맹독 뿐만이 아니고 행동 불가류 약화 효과에도 대응해서 해제를 해줄 수 있지만 얘는 이제 중독이랑 맹독만 가능하다. 사실상 죽레이 전용으로만 쓰는 캐릭터라는 건데 이게 다른 스킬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이 캐릭터의 value를 알 수 있기 때문에. 3스킬, 적 전체를 공격하고 아군 전체에게 2턴간 방어력 증가를 발생시킨 후 행동 게이지 50% 증가, 명중시 4000의 고정 피해를 발생시키면서 최대 12,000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. 살짝 애매한 것 같은데 이 캐릭터가 난 죽레이만 카운터 치겠다 라고 하면은 모르겠는데 다른 debuffer에 대한 대응을 전혀 할 수 없기 때문에 1스킬의 약화효과 해제가 있긴 하지만 디리벳 같은 경우는 좀 더 디버프 해제에 더 능해가지고 사실 슈니엘을 죽레이 카운터로 쓸 바에는 디리벳을 죽레이 카운터로 쓰는 게 훨씬 더 나은 거지 않나. 그리고 슈니엘 자체가 이 풀속성이기 때문에 한플랑한테 또 굉장히 약한 점도 있고 고정 데미지를 넣는다고는 하지만 이것보다 그냥 디리벳 데미지가 훨씬 더 세기 때문에 사실 이제 디리벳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 출시한 거지 않나 싶을 정도로 너무 죽레이한테 치우쳐져 있지만 디리벳보단 훨씬 못하다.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차라리 이제 맹독, 중독에 대응하면서 또 상처에 대응하는 정령사였으면은 좀 좋았을 텐데, 예를 들어 상처의 효율이 50%로 감소합니다. 이런 식으로 상처에 특화되는 정령사로 나왔으면 그나마 좀 좋지 않았을까 싶지만 좀 애매한 것 같아요.
방어력 증가는 좋지만 이제 그 외에 스킬 세트이 너무 안 좋다. 아티팩트 같은 경우는 아군이 피격 후 받은 피해량이 20% 이상이며 보호막을 발생시킵니다. 그나마 다행인 거는 수월파처럼 이 효과 증가량만 증가하지 뭐 발동 확률이 따로 적혀있진 않아서 그거는 좋은 것 같은데, 잘 쓰면 수월파 버전 2로 쓸 수 있을 만큼 지키기에는 좋은 아티팩트인 것 같지만 최대 생명력이 25% 이상 데미지를 넣었을 때만 발동된다는 건 수월파보다는 조금 더 안 좋다. 어떻게 보면. 그러니까 좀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아니지만 좀 애매하다. 어떻게 보면 저희 왠지 비를기타 꼴이 날 것 같은 그런 캐릭터인 것 같다. 그래도 죽레이 카운터로 나왔지만 잠깐 쓰다가 막 버릴 것 같은 그런 캐릭터라고 봐야 되나? 이제 그럴 것 같은 느낌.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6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 쓸 바에는 차라리 용룬이나 디리벳 또 다른 해제러 정령사들이 좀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, 조에릭도 있고 걔네들이 훨씬 좋지. 얘는 좀 아쉽다. 그럼 저는 내일 소악마 루아 이번에 컷신 굉장히 잘 뽑혀가지고 그거 뽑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